책 잠시만. 네. 음, 백육십사 쪽. 아, 나왔네요. 음, 음. 어, 남명이고요. 어, 일단 이분은 유명한 분이세요. 유명한 분이시고 한번, 한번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 제 이제 관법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인오술이 만나면, 이런 사주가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이런 명식이. 인오술이 만나면 뭘 이제 형성하냐면, 인오술이라는 건 어, 삼합이에요. 그러면 이 세 글자가 만나면 화라는 거대한 화기를 만들어요. 화기를 만들고, 그리고 이 화기가 형성이 되면 지장간의 성분들을 잃어버려요. 삼합 같은 경우. 삼합이 만나면 이런 식으로 이격되지 않고 만나면 이 자체의 성분을 뭐 술토, 오화, 인목이라는 글자의 이 성분을 어, 잃어버리거든요. 그 대신 이 거대한 이 화기를 만들어요. 화기를 만드는데 임술일간에게서 화는 재성이에요. 재성. 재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명에게 여자, 돈, 네, 아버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 화기가 형성이 되면 이 화기를 떠받들기 위해서 화금으로 금기도 형성이 돼요. 금. 아시겠죠? 화극금. 그리고 이 거대한 화기를, 화국을 다스려주기 위해서 천간에는 수가 생겨요. 수. 여기서 금하고 화하고 뭐 이런 수 거대하게 나온 이런 도충 기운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도충기들은 따로 무슨, 어, 간지를, 어, 고유명사에 달 필요는 없어요. 뭐 계수, 임수 이렇게 달 필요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화기, 화기가 나왔고 금기가 나왔고 그 다음 수기가 나온 거예요. 네, 이렇게 나왔고, 이 수는 화를 다스려주려고 극하는 관계로 수극화로 나오게 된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보냐면 지지 상황에서는 이 화기를 쓸, 쓰기 위해서는 나머지 변하지 않은 이 자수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자중, 임, 계가 있잖아요. 임수와 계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하고 같은 글자가 없어야 이걸 쓸 수가 있어요. 이 화기를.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자수라는 이 글자와 비교를 해서 이 지장간까지 다 통틀어서 얘를 판단하는 거예요. 얘를 쓸 수 있는지. 근데 임수와 계수만 있고 화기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는지요? 쓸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일단은 나중에 책에 보면 다 나오니까요. 이렇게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이 금기는 금생수이기 때문에 일간에게는 어, 인성이 돼요. 인성. 그렇죠? 그러면 이 금기도 이 자수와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 이 자수 안에 만약에 지장간에 금, 금이들이잖아요. 뭐 경신금이든 신금이든. 그러면 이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없기 때문에 이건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로 나와 있는 이 수기는 변하지 않, 않은 한 글자에 통근을 해야 돼요. 근데 마침 이 수기가 자수의 통근을 했거든요. 같은 오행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어, 이 수는 자기와 같은 비견겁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겁이에요. 비겁이라는 건 자기 형제나 친구, 뭐 동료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인성이라는 건 공부를 얘기하는 거고요. 뭐, 뭐 달리 보면 뭐 인기라고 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렇고요. 이렇게 되면 재밌는 게 이 사주는 어, 결국은 이 인오수를 어, 합쳐서 재생산을 해서 새로운 어떤 그런 육친관계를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잃어버린 게 없이 비, 비겁, 재성, 인성을 다 얻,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 삼합이 벌어지거나 방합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잃어버리는 육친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근데 이 사주는 다 가졌어요. 이런 사주는 사실 거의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합곡을 짰는데도 잃어버린 게 없이 오히려 재물의 그릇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버렸어요. 이 돈 그릇을 이만한 걸 따만하게 만들어버렸거든요. 그리고 천간의 임수일간 자체가 경금에게 생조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도 자수의 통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재물을 감당할 그릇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재다신약이 아니에요. 이거는 절대. 신강재강이에요. 그냥 보면 그런 식으로 논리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재성이 그릇이 엄청나게 커졌으니까 뭐 재성은 돈도 되고 뭐 여자도 되고 유희도 되고 뭐 재미도 되고 뭐 그런 쪽으로 볼 수가 있잖아. 근데 그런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보시면 임수를 다스리는 토기가 없어요. 지금 술토로 지금 변해버렸잖아요. 이 술토라는 건 임수를 다스리는 성분으로 관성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이 사람은 딱 봤, 봐도 관성이 없기 때문에 뭐 직장생활이나 일반적인 그런 사회생활을 하기 힘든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은 당연히 자기에게 자기가 잘 쓸 수 있는 유리한 성분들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겠죠. 직업도 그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재성의 그릇이 당연히 좋으니까 자영업 하겠어요? 아니면 회사 직장생활 하겠어요?
자영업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자영업자로 일단 봐야죠. 직업춘으로 봤을 때. 그리고 경금 뭐 인성하고 이거는 인성은 공부로 되잖아. 공부도 되고 인성이 공부도 되고 그리고 하늘로, 하늘로 나온 비겁은 자기 동료가 되잖아. 그렇죠. 이렇게 보면 어 인비 제, 인비를 통해 재를 획득하는 사주거든요. 이런 경우는 거의 전문적인 그 경영을 하는 씨이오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재성의 그릇을 이렇게 거대하게 키웠다는 건 자기가 어떤 사업적인 그런 마인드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서비스직이나 뭐 하여튼 자영업자 중에서도 굉장히 전문적인 그렇게 큰 이제 그릇을 타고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종합적으로 이제 보면 어, 전체적인 구조와 희기를 보면 굉장히 좋은 이제 명식이다. 귀한 명식이다. 이 사주의 주인공은 가요계 전설인 서태지 씨의 사주입니다.
음.
<laughs> 제가 웬만하면 유명인이나 연예인 사주는 풀이를 안 하는데요. 이건 이분은 지금 생일자 이 시가 확실해요. 왜냐면 이 옛날에 팬클럽 간부이신 분에게 받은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거 뭐 임수 떴죠.
음.
같은 동료 서태지와 아이들 덕 봤죠. 지금 세 명
어. 아이들이 저기 있잖아.
아이들이 여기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리고 재성 돈 많이 벌죠. 그죠? 어릴 때부터 공부 열심히 했죠. 작곡 같은 거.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사주를 귀하게 쓰는 거예요. 굉장히. 그리고 한번 화국을 짜면서 오화를 지금 한번 날려먹은 느낌이 있잖아요. 이거는 왜냐면 이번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런 걸로 볼 수가 있어요. 예. 아무튼 뭐 대단한 사주죠. 잃어버린 게 하나도 없이 다 받았고. 이게 바로 이제 서태지, 서태지, 태지의 사주입니다. <laughs> 자, 오늘 원래 커리큘럼은 여기까지 했고요. 이런 한국 짜는 사주가 가끔씩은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나머지 이 보충기를, 나머지 변화된 이 기운을 못 쓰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좋게 보기는 힘들어요. 불리해요, 굉장히 이런 사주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별격의 사주잖아. 어떤 그냥 단순하게 격국과 용신을 볼 수 없는, 그렇죠. 삼합이나 방합을 알아야만 볼 수 있는 사주란 말이에요. 됐고, 아, 이제 뭐 오늘 뭐 특강은 이 정도로 뭐 끝내시고요. 뭐 나머지 뭐 조금 여섯 시까지 시간 있으니까 뭐 담소나 나누, 나누다가 뭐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터 상담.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